위생관리만큼 중요한 것은 바로 면역력입니다. 자, 우리 가족을 면역력 대장으로 만들어주는 재료, 생강인데요. 어떤 걸 만들까요?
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생강으로 생강청과 생강시럽을 만들어 볼 겁니다.
흔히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생강 같은 경우는 동의보감에서 성질이 따뜻하여 몸의 체온을 올려주고 담음, 기침, 해수 및 폐질환에 도움이 되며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.
살균, 항균 작용이 뛰어난 생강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꾸준히 사랑받는 식재료인데요. 차, 절임, 빵, 쿠키, 잼으로 활용할 만큼 그 쓰임이 다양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생강 곰팡이입니다.
수분을 날리려고 반나절에서 한나절 정도 말리거든요. 그러니까 수분이 있으면 이 수분 때문에 곰팡이가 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보관을 좀 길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연 건조를 시킵니다.
깨끗하게 씻어 말린 생강은 곱게 채를 썬 후 설탕이나 원당을 1:1 비율로 붓고 청을 만드는데요. 이때 레몬즙을 넣어주면 향을 더할 뿐 아니라 숙성 중 발생할 수 있는 곰팡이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
생강과 레몬이 궁합이 좋다고 하더라고요, 또.
원래 겨울철에는 생강을 많이들 찾으세요.
네.
감기 예방이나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해주려고 많이들 찾으시는데 요즘에는 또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이슈들이 많아서 그러는지 부쩍 더 많이 찾으시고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.
뭐 목 아플 때 한 번씩 생강차 먹는데 건더기가 이렇게 씹히면 <laughs> 반갑지가 않죠.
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생강 레시피 준비했습니다.
아까 만든 생강청을 만들고 남은 짜투리로 이렇게 즙을 내가지고 생강 시럽을 만들 예정입니다.
착즙기로 간 생강 원액은 하루 정도 놔두면 녹말과 분리가 되는데요. 이 녹말을 뺀 맑은 원액에 설탕, 계피를 넣고 끓여주면 향긋한 생강 시럽이 됩니다.
생강청은 생강 건더기 때문에 차로 드셨을 때 활용도가 다양하지가 않거든요. 이렇게 시럽을 만들면 레몬하고 섞어서 에이드로 시원하게도 드실 수 있고, 그리고 이걸로 이제 우유와 섞어서 생강 라떼로도 드실 수 있고, 좀 더 다양하고 이제 젊은 취향에 맞게끔 그렇게 드실 수 있어요.
자, 으슬으슬할 때 체온을 높여주는 따뜻한 생강차 추천합니다. 생강을 좀 더 상큼하게 즐기고 싶다면 생강 시럽이 들어간 생강에이드가 있습니다.
또 알싸하게 매운 생강을 부드럽게 즐기고 싶다면 에스프레소 대신 생강 시럽을 넣은 생강 라떼도 별미입니다.
예, 생강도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즐길 수가 있네요.
네.
그렇죠?
아이들이 먹기에 좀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뭐 에이드나 라떼 이렇게 하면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